여행자에게 밤이란 달콤한 꿈이 아닐까. 밤의 공기를 즐기고 내일의 여행을 꿈꾼다.
부다페스트 3일차 여행을 시작합니다. 짐 끌고 나온 우리 멤버들. 우리는 어디 가지? 1차 일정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비셰그라드에 갔다가 프라하를 야간 열차 타고 건너갑니다.
오늘 국경 넘어간 날이군요.
네. <laughs>
예. 어제 <laughs> 우울한 기억을 잠깐
훈장이에요.
못 찍었어. 어우, 예.
헝가리에서 엎어져 봤니?
거의.
<laughs> 여기 헝가리 잘생긴 남자들이 막 치근하게 쳐다봤어요.
아, 예. 아, 네. 자, 우울한 기억을 뒤로 묻고, 뉴가티역으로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 뉴가티역에서 비셰그라드 가는 기차가 있고요. 갔다 와서 그곳에서 또 체코 가는 국제열차가 7시 넘어서 출발을 합니다. 그것을 타고 주로 기차 여행으로 오늘 하루 일정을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호텔에서 뉴가티역까지 한 2km 되는데 택시를 타고 가자는 의견이 많았지만 또 캐리어를 끌고 질질 끌고 가는 게 또 여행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무겁고 힘들지만 아침도 땀을 좀 빼면서 가고 있습니다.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
괜찮습니다. 환하게.
네.
속은 부글부글 하지만 <laughs> 파이팅.
<laughs> 이 긍정, 예.
그럼요.
긍정의 힘.
아유. 감사합니다. 뼈가 안 부러졌어.
<laughs>
<laughs> 와우.
저걸 찍어야 되는데.
와, 진짜. 장난 아닌데?
예. 우리가 오늘 다시 여기에 온 이유가 있는데요. 굳이 여기에 다시 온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오늘도 무사히 안전하게.
예.
가요?
근데 굳이 여기 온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굳이 온 이유에 대해서.
그건가요? 그거면 좀 슬픈데?
주님, 오늘도 안전하게.
그렇지.
예. 우리가 어제 빼먹어서 무슨 일이 있었죠?
너무 힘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힘들었습니까?
40만 원이 날라갔죠?
네.
아, 네. 그리고 벌금은 40만 원 냈고요.
40만 원. 그리고 우리 진이의 정신이 멘붕이 됐었습니다.
네. 예, 또, 예, 부다의 소나기를 맞았고요.
네.
또 이렇게 다친 분도 계시고, 어제 삼중고에 시달렸는데 오늘은
고난과 아픔은 인간으로 하여금 신을 찾게 만든다.
주님께서 자비를 베풀어달라고 저희가 이렇게
성당을 찾는 의식이 여행하는 며칠 동안 우리에게 생겨버리고 말았다.
여기 다시 이거를 왔습니다. 하루 시작하는 마음으로 경건한 자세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부다페스트 중앙역이라고 알려진 뉴가티역에서 출발하는 열차는 무척 럭셔리하다. 우리는 한국에서는 탈 수 없는 2층의 자리를 잡았다. 비셰그라드 가는 이 기차는 기차표로 실수할 일이 거의 없어서인지 어수룩한 여행자를 노리는 검표원이 없다. 기차는 특히 여행자에게 느낌이 있는 여행 테마인데 그걸 검표원에게 빼앗길 수밖에 없는 현실이 안타깝기만 한다. 비셰그라드에 도착해서 강가에 있는 레스토랑에 앉았다. 우리는 다뉴브강에서 잡은 물고기로 만든 생선튀김을 골랐다.
둘이 먹을래요. 하나씩 드세요?
뭘 하나씩 들어.
아, 예, 예. 고기, 생선.
왜 그렇게?
그건 헌법 평등의 원칙에 위배되는데?
알맞게 튀겨진 생선에서 고소한 냄새가 풍겨나고 침샘을 자극한다. 이때다 싶었는지 중세 여전사 한 명이 분연히 일어나 칼을 들고 해체를 시작한다.
생선 해체쇼입니다.
네, 진짜 뜨끈뜨끈해, 뜨끈뜨끈해.
생선 해체쇼.
자, 드세요.
오, 해체를 너무 잘하셨어.
해드릴까요?
요새가 있는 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바지선을 타고 10분 정도 강을 건너야만 한다. 우리는 걸어서 올라가지 않고 요새까지 가는 차를 타고 갈 생각이다. 관광안내소에서 요새에 올라가는 시티 미니버스를 예약했다. 이 장면을 영상으로 찍지 못해 한 번 더 연출을 부탁하자 흔쾌히 들어준다. 연기도 수준급이지만 그 마음이 아름답기만 하다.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 very good.
We took the minibus right now. Oh, it's €10. It's cheap.
버스는 주말에만 운행하고 시티 미니버스는 관광안내소에서 호출하는 시스템이다. 1시간 정도 관람 후 요새에서 다시 호출하면 이 차를 타고 내려올 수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위에서 가가지고 있으면 1시간 있다가 그 택시 그 사람이 다시 올라온대요.
1시간. 그러니까 우리가 관람 시간이 1시간 되는 거지.
네, 거기서 1시간 하셔야 돼요.
바다가 없는 헝가리에서 이곳 비셰그라드는 유명한 휴양지라고 한다. 그래서인지 잘생긴 전원주택들이 들어서 있는 게 보인다.
Visegrád end most 5 kilometers.
시티 미니버스 기사가 틀어주는 음악 소리를 들으며 15분쯤 오르자 목적지가 나타난다.
자, 올라갑니다. 단숨에 올라갑니다. 단숨에. 오, 야, 북한에서 왔습니까?
날다람쥐도 뛰어가시다. 내래 이 정도로 식은.
그래. 이거 한 시간 안에 투어 끝낼 수 있을까? 와우.
충분합니다. 그냥 끝내야 돼.
야, 맞아, 맞아. 빨리 오시오.
아, 바위에다 이렇게 올린 거야? 대단한. 이 통바위예요? 아니야.
요새에 올라오자 강바람과 함께 시원한 광경이 눈앞에 펼쳐진다.
라인강의 로렐라이 언덕. 그거하고 비슷하지? 로렐라이 언덕하고 비슷해요?
노래. 어서 오세요.
또 연출을 부탁했다.
다 왔어요. 힘내요.
마치 1시간 반 동안 걸어서 올라오는 장면처럼 말이다. 정말 훌륭한 연기자들이다.
고생했습니다.
감탄스럽다.
이거 천국으로 올라가는 계단인가? 어우, 와.
요새 안에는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적의 침략을 쉽게 알아볼 수 있었을 것이다.
와우.
적의 침략이 아니라면 지금처럼 평화로운 물줄기가 다뉴브강에 흐르곤 했을 것이다.
이중창이구만.
와, 여기가 요새 맞네. 여기서 딱 지키고 있다가.
여기 하나 찍고 여기 너무 이쁘다. 아, 여기 너무 이쁜데, 여기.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아, 여기 막아놓은 것 같아.
여기서.
아. 빨리 여기 가서.
잠깐만. 오케이.
우리 진이는 과연 어떤 표정으로 사진을 찍게 될 것인가?
중세 성채인 요세에서는 어떤 포즈로 사진을 찍어야 할까?
몹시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다.
한국 대표 MZ인 진이님이 보여주고 있다.
잠깐만.
중세 기사.
왜 이렇게 다리가 빈약하지?
요새 안에는 여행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중세시대의 모습을 재현해 놓았다. 한국 민속촌처럼 말이다. 응, 저랬단 말이지. 왕일까? 표정이 없다. 재현이라지만 멀리 동방에서 온 우리들에게 웃어주는 모습이면 어땠을까?
왕한테 인사하고 와야지.
쓸데없는 생각을 해본다.
누가 왕이에요?
가운데 계신 분.
근데 얘도 왕 같은데.
뭘 좀 받쳐야 되지 않아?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요새 안에 또 요새가 있는 모양이다. 올라가는 곳이면 무조건 올라가고 보는 한국인들의 습성을 따라 거침없이 계단을 오른다.
쑥스 쑥스.
지그재그로 가요? 식사했던 데인가 봐. 주방 같다, 주방. 주방 같은 느낌이.
레스토랑을 나와 낡은 성벽을 지나자 그 유명한 단두대가 보인다. 지금은 여행 소품이지만 그 옛날에는 얼마나 무서웠을까.
네가 네 죄를 알렸다.
예, 목을 내밀으세요.
안성맞춤 어떻게 단두대가 딱 몸에 들어맞을까. 신기하기만 하다.
고개
자, 이실, 마지막으로 이실 짓고 하거라.
잘못했어요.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오케이.
빼주세요.
너무 예쁘다.
진짜.
와, 이거는
이 네모 안에 비치는 하늘이 너무 이뻐요.
어.
좀 멀리서 오신 듯. Hello.
드디어 요새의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왔다. 멋진 다뉴브강을 눈과 마음에 담고 요새 투어를 마치려 한다.
아니, 8 person. 8 adults.
8, 8.
한적한 시골역에 열차 시간이 되자 사람들이 붐비기 시작한다. 알고 보니 이곳 비셰그라드는 주 노선이어서 여기에서도 체코행 기차를 탈 수 있는데 그걸 몰랐지 뭐야.
여기 집 나온 애들.
아무튼 부다페스트로 다시 돌아온 우리는 유명한 굴뚝빵 먼저 사서 야간 열차 탑승을 준비한다. 역 앞 도로에는 버스킹하는 소리가 들리고 우리는 야간 열차를 타고 이 여행을 계속한다.